안녕하세요. ai 피플입니다. 오늘은 AI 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I 뉴스 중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뉴스입니다. 혹시 스마트폰이 인터넷에 접속하지 않고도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고 전문가처럼 사진을 보정하고 실시간으로 언어를 번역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셨나요? 그런 스마트폰이 나왔습니다. 바로 AI 스마트폰입니다. 내 손 안에서 경험하는 AI 스마트폰이죠. 첫 AI 스마트폰은 삼성 갤럭시 S24 울트라입니다. 갤럭시 S24 울트라는 삼성전자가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플랫폼 갤럭시 AI가 탑재된 첫 AI 스마트폰입니다. 첫 인공지능 스마트폰 갤럭시 S24 시리즈가 전화, 문자메시지, 검색, 노트, 카메라, 사진, 영상 등 거의 모든 기능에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최초의 AI 스마트폰 삼성 갤럭시 이십사가 사전 판매에서만 백이십일만 대를 팔아 역대 최다 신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삼성 갤럭시 S24는 스마트폰 기기 안에서 정보를 스스로 수집하고 처리하는 온디바이스 AI를 적용해 생성 AI에 대한 사람들의 접근성을 한층 높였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개념은 온디바이스 AI라는 것입니다. 보통 인공지능 기술은 모바일 등 스마트폰 기기에서 수집한 정보를 중앙 클라우드 서버로 전송해 분석하고 다시 기기에 보내는 방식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온디바이스 AI는 이름 그대로 멀리 떨어진 클라우드 서버를 거치지 않고 스마트폰 기기 자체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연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기존 AI 서비스는 대규모 서버를 통해 연산을 수행한 후 스마트폰에서 받았다면 온디바이스 AI는 AI를 연산할 수 있는 칩을 기기에 내장해 통신 연결 없이 연산을 수행합니다. 온디바이스 AI는 인공지능의 강력한 기능을 휴대폰에서 직접 제공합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AI를 활용한 혁신과 강력한 성능이 소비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최근 AI 시장은 클라우드 서버를 기반으로 하는 클라우드 AI에서 온디바이스 AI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클라우드 에이아이는 클라우드를 통해서 데이터와 연산을 처리합니다. 따라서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인터넷에 연결해 특정 사이트에 접속하거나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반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클라우드를 거치지 않고 기기 자체에서 에이아이를 구동합니다. 통신 연결 없이도 피씨나 스마트폰 등 기기에서 바로 명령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AI 분야 데이터 처리에는 강력한 성능을 갖춘 반도체가 쓰이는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경량화된 AI 칩이 필수입니다. AI 기능 탑재는 스마트폰을 비롯해 피씨, 가전, 자동차, 보안, 헬스케어 등 다양한 실생활 분야로 확산하고 있어 맞춤 제작 AI 칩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AI 피씨는 기존 피씨 대비 약 두 배 이상의 디램 용량이 탑재되어야 하고 AI 스마트폰은 기존 스마트폰 대비 최소 사 기가바이트 이상의 디램 용량이 더 필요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갖춘 피씨와 스마트폰 등은 고성능 하드웨어가 필요해 기기당 메모리 탑재량이 늘어나는 만큼 메모리 반도체 수요를 증가시킬 것입니다. 케이비증권 리서치에 따르면 온디바이스 AI 폰 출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일억 대에서 이천이십칠 년 오억 대로 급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디바이스 AI 폰은 연평균 성장률이 플러스 팔십삼 퍼센트 성장하여 일반 스마트폰 성장률을 이십오 배 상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는 클라우드에서 처음 시작됐지만 다른 응용과 플랫폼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보안과 응답성 등을 고려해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등에서 온디바이스 AI 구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AI 열풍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AI 기술은 더욱 중요해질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에이아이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피플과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AI 뉴스 전해준 에이아이 피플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